국민 열 명 중 일곱 명이 십이 삼 계엄을 내란으로 인식하고 있고 대통령 탄핵에 찬성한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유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계엄을 선포했다는 대통령의 궤변을 국민 대부분도 위헌적이라고 생각했는데요. 대통령 국정 지지율은 계속 곤두박질 치면서 십일 퍼센트까지 급락했습니다. 홍익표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국갤럽이 국민일보 의뢰로 지난 육 일부터 이틀간 실시한 여론조사에서 응답자의 칠십일 퍼센트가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 선포는 국회의 권한 제한을 위한 반국가적 내란 행위라는 의견에 공감한다고 답했습니다. 공감하지 않는다는 응답은 이십사 퍼센트였습니다.
파렴치한 종북 반국가 세력들을 일거에 척결하고 자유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계엄 선포가 헌법에 규정된 대통령의 권한을 행사한 정당한 행위라는 주장에는 팔십일 퍼센트가 공감하지 않는다고 답했습니다. 정치 성향 보수층에서도 칠십사 퍼센트는 계엄 선포를 지지하지 않는다고 밝혔고, 국민의힘 지지층 중에서도 계엄을 부정적으로 평가한 응답이 오십팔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윤 대통령 탄핵에 대한 답변도 비슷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윤 대통령 탄핵을 재추진하는 가운데 탄핵에 찬성한다는 응답은 칠십사 퍼센트로 반대보다 세 배 이상 높았습니다. 특히 칠십 대 이상을 제외한 모든 연령층에서 윤 대통령을 탄핵해야 한다는 의견이 절반을 넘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광주 전라 지역이 구십삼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부산, 울산, 경남이 육십구 퍼센트, 보수세가 강한 대구, 경북도 오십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그 외 지역에선 모두 칠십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위헌적인 비상계엄 사태 이후 윤 대통령 국정 지지율은 취임 이후 최저치인 십일 퍼센트까지 추락했고, 윤 대통령이 직무를 잘못 수행하고 있다는 응답도 팔십육 퍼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 한국갤럽이 국민일보 의뢰로 실시한 이번 여론조사는 지난 육 일부터 이틀간 윤 대통령 탄핵 소추안 표결을 앞둔 시점에 전국의 천십사 명을 대상으로 진행됐습니다. 엠비씨 뉴스 홍익표입니다.